정말 경치가 끝내주는 집 팔로스 버디스의 하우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커피 맛이 다를 것 같아요. bathtub이 있는데 bathtub에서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깜짝 놀랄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요. 돌고래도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런 view에서 매일매일 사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와, 경치가 너무 좋죠. 제가 휴가 온 것이 아니라 오늘은 앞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경치 좋은 집, 전망 좋은 집 팔로스 버디스의 하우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스 버디스 하면은 세계 최고의 부촌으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학군도 굉장히 좋고요. 경치도 좋고 기후도 좋고 무엇보다도 교통이 좋아서 한국 분들도 많이 거주하시는 지역이 바로 팔로스 버디스입니다. 이곳에는 바닷가가 보이는 골프 코스가 있어서 한인분들도 많이 찾으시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골프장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바닷가를 끼고 해안도로의 경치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일부러 이 캘리포니아 오시면 투어로 오시는 곳이 바로 팔로스 버디스 해안가인데요. 오늘 그곳에 위치한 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팔로스 버디스의 학군은요, 초중고가 다 좋은데요. 특히 팔로스 버디스 high school 같은 경우는 10점 만점에 10점 최고 학군으로 잘 알려진 지역입니다. 이 집은 방이 5개, 화장실이 6개, 5,312 square feet이고요. Lot이 무려 18,000 square feet에 달하는 넓은 lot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언덕 위의 집이라서 경치를 감상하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고요. 조금만 손보시면은 더욱더 아름다운 럭셔리한 집으로 탄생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시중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러 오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같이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 자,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정면으로 living room이 보이고요. 왼쪽으로 아래층으로 내려가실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천정 위에는 자연 채광을 할 수 있는 skylight이 있습니다.
Ceiling도 high ceiling이고 딱 들어오자마자 바닷가 경치가 바로 보이는 전망 좋은 집, 바닷가 view가 보이는 집, 파노라마 view가 있는 집, 바로 팔로스 버디스 저택에 오셨습니다. 먼저 이 집의 view부터 감상을 하시겠습니다. 한쪽 벽이 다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는 창문으로 되어 있어요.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습니다. 돌고래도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대박. 매일매일 이곳에서 해 뜨고 해 지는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는 겁니다. 마치 별장 같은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집인데요. 바다만 봐도 힐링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저 끝에 바다 끝까지 보이는 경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골프장이 있어요. 한국 분들도 많이 치시는 골프장인데요. 바닷가 view와 골프장 view를 함께 가지고 있는 정말 최고의 경치를 맛볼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자, 먼저 living room부터 보시겠습니다. 위쪽으로 high ceiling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어 보이고요. unique한 느낌까지도 가질 수 있으면서 역시 한쪽 면은 바닷가 보이는 경치가 있고요. 앞에 deck이 있어서 밖에 나가셔서 경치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경치면 정말 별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바닥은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dining room입니다. 위에 샹들리에 있고요. Dining room에서도 짠! 왼쪽을 봐주시면 역시 바닷가 경치가 보입니다. 와, 환상적이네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입니다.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카운터를 많이 쓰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요. 빌트인으로 다 캐비넷부터 스테인리스 steel appliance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Granite countertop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접시 놓는 곳까지 위에 또 인테리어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만들어 드렸네요. 자, 그리고 후드 스테인리스 스틸 다 맞춰드렸고요. 이 아래쪽에는 와, 와인 냉장고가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음료수 창고로 지금 쓰고 계시는데 여기다가 와인 냉장고 빌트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와인 넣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바닥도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캐비넷 메이플 컬러로 natural한 느낌을 살려드렸습니다. 자, 여기 바처럼 이렇게 쓰실 수 있게 bar chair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식탁이 있으니까 이 공간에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 하시거나, 근데 역시 바닷가를 보면서 식사를 하실 수 있다는, 와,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여기 앉아서 커피를 마셔도 정말 커피 맛이 다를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view에서 매일매일 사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진짜 마음에 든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가슴이 뻥 뚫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진짜 쌓였던 모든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아요. 그 오른쪽으로 가시면 family room이 있습니다. Family room에도 fireplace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천장을 high ceiling으로 높게 해주면서 약간 앤틱한 느낌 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마룻바닥이고요. 역시 왼쪽으로 보시면 family room에서도 파노라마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나가 보실까요? 오, 와. 사실 저희가 이 도심에서 살다 보면은 휴양지 찾아서 여행 가시잖아요. 이 집에 사시면 여행 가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앞쪽에는 골프장과 trail course가 있어서 산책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에 바다가 보이는 환상적인 view를 보시면서 매일매일을 사실 수가 있는 겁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가시면은 living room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제 게스트 방과 게스트 화장실이 나오는데요. 이 손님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복도를 타고 들어가시면 guest room이 나옵니다.
Guest room 안에 화장실이 또 따로 있어요. 이곳이 방이 5개, 화장실이 6개라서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서 그 점은 참 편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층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계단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아래층에 이제 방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밑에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오피스 공간이 있습니다. 아직 이사 준비 중이시라서 조금 지저분한 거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얘는 뭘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와, 사우나가 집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우나가 집 안에 있는 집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건식 사우나라서 지금은 사용하고 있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만은 집에서 사우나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조절기가 다 있거든요. 짠! 이곳이 master bedroom인데요. <gasps> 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bedroom 안에 fireplace도 있고요. 소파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역시 중요한 것은 view가 있습니다. 한쪽 벽이 다 유리고요. 창문이고, 그리고 바닷가와 골프장이 보이는 view가 있는 master bedroom입니다. 역시 이곳에서도 patio가 있어서 앞쪽에다가 소파 하나 놓으시고 경치 보시면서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무시면서 일출과 일몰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닷가의 일출과 일몰을 굳이 찾아가서 보지 않아도 집안의 master bedroom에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gasps> 와, 럭셔리한 master bedroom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인데요. <gasps> 와, 대박! 진짜 럭셔리하죠. 이거는 진짜 5성급 호텔에서 보실 수 있는 그 정도의 럭셔리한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 따로 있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중간에 bathtub이 있는데 bathtub에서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와, 너무 좋네요. 여기서 딱 와인 한잔 하시면 금상첨화겠는데요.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방 하나가 다 walk-in closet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굉장히 넓어요. 이쪽으로 행어 놓으시고 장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안쪽에 또 작은 공간까지 있어서 방 하나가 전체가 다 walk-in closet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안방 walk-in closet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곳에서도 역시 바닷가 view가 보입니다. 방마다 deck이 있어요. 그래서 밖에 경치를 보실 수 있고요. 역시 바닷가 경치가 보이는 환상적인 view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복도를 쭉 타고 가시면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한쪽 벽은 역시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는 view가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바닷가 경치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마치 해변에 있는 호텔에 오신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날씨도 좋고 이곳이 에어컨 안 틀고 사셔도 되는 곳이 바로 팔로스 버디스입니다. 화장실이고요. 세면대 2개, 그리고 널찍한 화장실입니다. 자, 왼쪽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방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Full bedroom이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층 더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깜짝 놀랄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요. 짜자잔! 자, 제일 아래층에 오시면 엔터테인먼트 룸으로 쓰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있는데요.
당구대를 놓고 사용을 하셨었네요. 근데 이곳이 뻥 뚫린 공간인데다가 한쪽 벽이 전부 다 바닷가 경치를 볼 수 있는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덱으로 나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와, 대박, 너무 좋다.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고요. 지금은 저희가 비가 온 다음 날 와서 지금 커버를 해뒀는데요. 이곳에 바베큐 area가 있어요. 그래서 바베큐 구워서 드시고 또 옆쪽에 보면 trail이 있거든요. 그 trail 타고 골프장으로 내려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산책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집이라기보다 진짜 별장 느낌이네요. 계단으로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널찍한 오피스 공간이 있습니다. 요즘 팬데믹으로 인해서 집에서 사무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 정도 공간이면 사무실 따로 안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널찍한 사무실 공간이 아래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는 바닷가 경치가 있는 전망 좋은 집 팔로스 버디스의 super luxury house를 함께 하셨습니다. 방이 5개, 화장실 6개, 5,312 square feet이고요. Lot이 18,000 square feet에 달하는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방마다 덱이 있어서 경치를 보실 수 있는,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힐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하우스인데요. 팔로스 버디스 하면은 학군 좋고 교통 좋고 경치 좋기로 유명한 부촌이고요. 무엇보다도 한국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지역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디 가지 마세요.